혹시 평일에는 다이어트 잘 하다가 주말만 되면 무너지는 분들 계신가요? 제가 그래요. 평일에는 식단 지켜서 잘하다가 주말이니까 평일에 잘 참았으니까 하는 보상 심리로 해먹기 귀찮아서 아침, 뭐 점심부터 배달앱을 키거나 라면을 끓여 먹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시 입 터져서 막 먹기 시작하고, 그러면 또 평일은 주말에 많이 먹었으니까 과도하게 굶거나 닭가슴살, 뭐 고구마 같은 것만 먹으면서 힘들게 빼고 너무 힘들어져서 다시 주말에 또 폭식하고 악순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주말 보상 심리는 채워주면서 살은 안 찌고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계란 요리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요리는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지 않아도 되어서 포만감도 있고 심지어 맛도 있고 칼로리도 낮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맛없는 거 아니야? 만들기 어려운 거 아니야? 배 하나도 안 차는 거 아니야? 전혀요. 일단 계란으로 단백질이랑 포만감을 챙기고 올리브오일과 같이 건강한 지방으로 또 건강과 포만감 한 번 더 챙겨주고 저당빵이나 통밀빵을 적셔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도 늦춰서 폭식 욕구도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십 분이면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바쁜 아침에도 부담 없고 주말 아침에도 여유롭고 기분 좋게 계속 실천 가능한 다이어트 식사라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두 가지 계란 요리, 조리 시간은 십 분, 재료는 다섯 가지 이하, 맛은 브런치 카페급입니다. 게다가 플레이팅까지 예쁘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손님 초대용 요리로도 좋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먼저 아스파라거스를 세로로, 세로, 세로, 세로로 썰는 게 안 돼서 저는 가로로 했고요. 너무 얇으면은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네, 노력이 가상하네요. 네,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고요. 썰어놨던 아스파라거스를 살살살살 볶아줍니다. 그리고 소금 뿌려주고 후추 뿌려주고 그 다음에 버터 잘라서 넣어준 다음에 덮어줍니다. 그래서 숨을 죽이고 나서 잘 볶아준 다음에 잘 볶은 아스파라거스는 접시에 담아주고요.
그 다음에 접시 깨끗하게 잘 닦은 후에 기름 살짝 둘러서 계란 타임. 일 번 계란 풀어서 세 개 정도 계란을 구워줍니다. 계란은 완숙이 되지 않게 반숙 정도로 구워주시고 똑같이 소금, 후추 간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페페론치노 매콤함을 위해서 조금 뿌려주고요. 페페론치노를 기름에 좀 달군 다음에 그 기름을 끼얹는 식으로 흰자를 익혔습니다. 네, 이렇게 기름을 끼얹으면 계란은 끝! 그리고 그 계란을 아스파라거스 위에 올려주시면 요리 완성입니다. 네, 그래서 접시 올려서 썰어서 저는 통밀빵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었는데 아우, 너무 맛있었습니다.
와. 음. 음.
강추! 네, 다음 요리는 마늘, 편마늘로 썰어주시고요. 제가 칼질은 좀 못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절반씩 잘라줍니다. 하나 정도 먹어주고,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기름에 어, 네, 막혔네. 이거 뚜껑 잘 하셨는지 확인하시고 올리브오일을 프라이팬에 가득 담아주시고 마늘을 볶아서 마늘 기름을 내줍니다. 그리고 페페론치노 해주시고요. 그래서 마늘과 페페론치노로 기름을 낸 다음에 어느 정도 볶았으면 방울토마토까지 같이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소금 간 한 저는 한 스푼, 한 큰술 넣었고요. 그 다음에 좋은 계란 또 넣어주시고, 저는 계란 네 알 까서 넣었습니다. 노른자 뽕긋한 거 보이시죠? 네, 신선한 계란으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 올리브오일을 위에 살살살 끼얹으면서 요리를 마무리한 다음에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파슬리를 잘라서 색감을 완성해 주시고 후추 뿌려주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먹을 때는 이렇게 계란을 하나 올려서 뭐 저당빵, 현미빵, 뭐 통밀빵 이런 것들과 함께 드시면 이게 은근히 배도 많이 부르고, 이게 또 빵도 그냥 빵은 아니기 때문에 혈당이 많이 안 올라서 너무 맛있었고 살도 안 쪘습니다.
음. 음.
음. 오늘은 주말에 폭식을 막고 건강한 식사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식단 소개해드렸고요. 어, 보셨다시피 너무 간단하고 맛도 있고 예쁘기도 해서 활용도가 정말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리 부족, 요리 실력이 부족한 저도 금방 할 수 있을 정도이니까 집에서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요리 컨텐츠들, 비록 요리는 못하지만 잘 열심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